안녕하세요. 안심살림 안심이에요. 오늘은 집 대파 키워서 수확까지 했던 이야기를 보여드릴게요. 아기가 어린이집에서 가져온 화분들의 흙을 모아서 만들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. 어느 정도까지 잘라야 하는지 몰라서 이 부분은 자르고 대부분만 심었어요. 아기가 가져온 화분과 흙으로 만들어서 기본 재료비는 0원이었어요. 식물들을 잘 기르지 못하는 탓에 대파도 잘 키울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어요. 그래도 사랑과 정성으로 키워볼게요. 다 심고선 흙을 꾹꾹 눌러주었어요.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림 설정 꾹꾹! 한 달도 되지 않았는데 많이 컸지요? 세 뿌리 중 한 뿌리를 수확하려고 해요. 그 이유는 이렇게 꽃봉오리가 올라왔기 때문이에요. 꽃봉오리가 올라오면 질겨지고 단단해진대요. 작은 새싹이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. 과연 어떤 새싹인지 궁금해져요. 정들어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가위를 드는 날이 오는군요. 잘라보니 싱싱하고 예쁘더라고요. 손바닥보다도 커서 한 끼 정도는 든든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. 식물 똥손이어도 제가 해본 결과 아주 쉽고 간단하다는 점, 빨리 자라기 때문에 하루하루 보는 맛이 있어서 키우는 재미가 있었어요. 한 번씩 쌀뜨물로 물을 주고 있어요. 무럭무럭 더 크게 자라라. 대파 함께 길러보는 건 어떨까요? 파테크 대성공!